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방 영상을 찍습니다. 예, 10월 11월 수익 결산입니다. 벌써 12월 3일인데 10월에도 건너뛰었고 11월에도 좀 며칠 늦어지긴 했는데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11월에 수익은 이렇게 되고요. 현재 자산은 11월 수익은 왼쪽에 있는 수치이고요. 현재 제 자산은 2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11월과 현재 관련한 거고요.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이미 앞전에 있었던 영상에서도 많이 반복을 했었지만 제 투자 역대 손익 기록입니다. 요거는 앞에 거랑 조금 다른, 보는 형식이 좀 다른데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 했던 거고, 그래서 단위도 좀 다릅니다. 단위도 앞에 거는 원 단위였고 이거는 1,000원 단위고요. 그리고 요거는 KB증권에서 5월 달부터, 키움에서 5월 달부터 넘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여기는 5월 달부터 시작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5월 1, 5월부터 8월, 9월, 10월 총 수익률입니다. 수익률은 대충 이렇고요. 영상을 따로 만들기에는 좀 내용이 적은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얘기를 하자면, 요 근래는 조금 주식 투자의 열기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한 그 몇 달, 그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몇 달 동안은 누구나가 막 관심을 갖고 누구나가 다 전문가가 되고 누구나가 희망에 부풀고 누구나가 다 그런 분위기였는데 요새는 또 조금 반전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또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 누군가, 그러니까 지금 손해를 많이 봤다고 걱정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해준 게, 얘기해줬던 거는, 너가 그때 되게 많이 벌었고 뭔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았던 것이 그게 현실로 느껴졌고 그게 진짜인 것 마냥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실제로 그러지 않았던 것처럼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실패와 같은 그런 느낌도 실제가 아닐 가능성이 있다. 물론 제가 말하고자 하는 이렇고 저렇고가 아니라 그런 기준으로 그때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내가 당연히 모든 걸 다 안다라고 생각했던 것, 그 기준이랑 지금의 기준이랑 현실적으로 바뀐 게 없어요. 근데 최종적인 이 시장을 바라보는 태도만 바뀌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근거 없이 이러한 상황에 따라 바뀌게 되는 기준과 판단은 다 의미가 없는 거라고 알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단기적으로 보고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나 혹은 단기적으로 보고 실패라고 생각하거나 두 개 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인 성공을 왜 계속 얘기를 하자면요. 단기적으로 보면요. 그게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몇 개월 동안 너무 다 자기 스스로가 다 맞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또 아닌 거고, 이게 또 맞은 것처럼 며칠 지나면은 또 기대했던 것처럼 갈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동전 던지기 도박밖에 되질 않는 거죠. 근거가 없고 기준도 없고 그냥 이러면 이런 거고 그때그때 그냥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상황이 되면 무슨 판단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계속 동전 던지기만 하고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 친구가 한 얘기가 존리 대표가 뭔가 사기꾼 같다는 얘기를 해요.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단지 존리 대표님 왜 사람들이 그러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진 않겠지만 왜 그 존리 대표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하나. 예를 들면 존리 대표가 했던 얘기들, 자동차를 사지 말아야 된다, 뭐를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자동차를 사지 말란 얘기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때 간단하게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첫 마디는. 첫 마디부터 깊게 설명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학교 공부에 충실해서, 학교 공부에 충실한 게 말이 되냐, 그거는 진짜 그냥 하는 얘기지.
본질은 학교 공부에 충실하는 게 맞죠. 그걸 어떤 식으로 효과 있게 효율적으로 했냐가 중요한 거고, 차를 사지 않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에겐 맞습니다. 근데 아닌 사람들이지. 존리 대표도 필요하면 사야 되는 거라고 했죠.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뭔가 여행을 가야 되는 게 뭐 자기의 소득과 자기의 무엇과 전혀 다 어떤 그런 거 없이 남들이 하니까 여행을 가야 되고 해외여행을 가야 되고 남들이 하니까 다 있는 차니까 나도 있어야 되고 그런 기준이 틀렸다라는 거죠. 왜 불필요한데도 본인에게 불필요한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사야 되고 그래야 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한국 사람들의 특징은 군중심리, 어떤 그런 것들 되게 많죠. 제가 말하는 그 어떤 분들은 그걸 반박하고 싶겠지만 제가 말하는 수준이요. 우리가 중국 사람들 보면서 어떻다, 타국 사람들 보면서 어떻다, 혹은 뭐 타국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부산 사람들 어떻다, 어디 지역 사람 어떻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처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을 평가할 때 그 정도의 그 일반적인 보편적인 판단을 갖고 있다는 거니까요. 그런 성향이 상대적으로 두드러진 거는 맞습니다. 예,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약간 어떻게 보면 존리 대표랑 비슷한, 물론 존리 대표님이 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신 분인 건 맞는데, 그냥 굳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여러 투자자들을 대충 이렇게 보셨을 때 저는 존리 대표나 아니면 워렌 버핏이나 물론 지식적인 건 많이 다를 수 있겠지만 그분들의 의견과 많이 공감을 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말하는 방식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복잡한 거 얘기를 하질 않아요. 존리 대표님도 설령 아시는 건 많으실지언정 본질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단순 명료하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는 게 많으면 뭐 합니까? 아는 게 많아서 뭐 주식 투자에 성공할 것 같았으면은 뭐 노벨 경제학자들, 무슨 무수한 박사들, 경제학자들 뭐 다 벌었겠죠. 뭐 그 사람들만 벌었겠습니까? 공부에 소질 있는 사람이 보통 많겠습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자꾸 그러니까 뭔가 내가 알아들을 수 없는 얘기, 이 주식판에서조차도 내가 알아들을 수 없는 얘기, 혹은 되게 어려운 얘기, 혹은 뭔가가 되게 심오하고 뭔가가 되게 쉽게 접할 수 없는 내용이라고 하면은 거기에 되게 혹하십니다. 근데 본질적으로는 그게 아니죠. 항상 존리 대표님도 하신 얘기가 저는 별로 한 얘기가 없어가지고 불러주질 않아요. 뭐 이런 식의. 제가 할 얘기는 이미 다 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존리 대표님 하는 얘기 되게 반복적입니다.
저도 사실 물론 존리 대표님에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게 질문을 하신다면 당연히 대답을 해주시겠지만 누군가에게 알려줄 때는 뭐 당연히 그 사람 수준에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존리 대표님 우리한테 무슨 경제학 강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금융학 강의를 하는 것도 아니고 전 국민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올바른 습관과 그런 가치관을 심어주시기 위해서는 그 정도만 알아도 충분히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뭐 당연히 그렇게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사실 똑같은 얘기 들어요. 예를 들면 제가 아는 형님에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형님이 하신 얘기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 똑같은 얘기를 한대요. 뭐 근데 제가 제 입장에서는 참 답답한 건요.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요. 제대로 받아들이질 못해요. 제대로 받아들이질 못해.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첫 단계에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그 부분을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그 사람에게 뭘 알려주고 싶은 건 아니에요. 저는 전혀 알려주고 싶은 생각도 없고, 왜냐하면 누누이 말씀드린 이건 신앙과 같은 약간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별로, 그러니까 저는 되도록이면 얘기를 안 합니다. 내가 돈을 벌었다 그러면 벌은 사람들한테 말해줘봐야 뭐 그게 뭐 그것도 그렇고 뭐 잃었던 벌었던 뭘 하든지 간에 뭐 굳이 뭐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근데 뭐 그 형님이 틈틈이 물어봐요. 틈틈이 물어보면 저는 뭐 당연히 말씀을 드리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왜 물어봤던 걸 또 물어보지? 왜 물어봤던 걸 또 물어보지? 아니, 그리고 보고 있으면 이해를 못해요. 이해를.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관점은 다르겠지만 그냥 직장 동료 중에 누가 존리 대표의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들을 보고 사기꾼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아, 역시 똑같은 얘기를 해줘도 사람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이는구나. 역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존리 대표님 하신 얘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거예요. 그러니까 차를 사지 마세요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가 되게 중요한데 어떤 사람들 그냥 그 말 그대로 그것만 받아들인다고요. 근데 그분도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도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게 저도 같은 얘기를 하는 게 물건을 살 때 남들이 산다고 사지 말고 새 거가 나왔다고 사지 말고 소비 습관이라는 건 여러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뭐 일단 뭐 크게 나누면 뭐 세네 가지가 있는데, 그냥 막 사는 사람, 돈이 뭐 넘쳐나고 돈이 넘쳐나지 않아도 막 사고 싶어하는 사람, 소비 중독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새로운 게 나오면 사고 싶은 사람, 또 하나는 기존에 갖고 있던 게 망가지면 사고 싶은 사람, 뭐 등등등등 있는데, 일단 저는 그래요. 뭐 좋은 게 나와도 필요하지 않으면 살 필요가 없다. 예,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굳이 뭐 새로운 게 나왔다고 해서 예를 들면 내가 50만 원짜리를 쓰고 있는데 100만 원짜리가 나왔는데 그 상품을 교환하는 효용 가치가 50만 원의 값어치가 안 한다면은 뭐 저는 구매를 안 합니다. 예, 그런 걸 좀 따져서 하는 거고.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사냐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건요, 전 이해해요. 그 사람들 입장에선 피곤한 거. 왜 그러냐면요, 습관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경제학적인 어떤 관점과 그게 생활에 배어 있어야 된다고. 그 뉴욕 주민이신 그 여자 유튜버 분도 얘기하시지만 그냥 그런 게 생활 습관으로 배어져 있거든요. 어떤 상품을 보거나 그럴 때. 그리고 어떤 소비를 하든 뭘 하든지 간에 내가 시간을 쓰든 내가 뭘 물건을 구매를 하든 뭘 하든지 간에 내가 소비되고 있는 무엇이 그 효용 가치가 얼마인지를 그냥 효율과 효과 그런 거를 하는 거죠. 낭비하기는 싫거든요. 낭비하기는 싫고. 예, 당연히 누구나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퍼센테이지를 무척 중요시 생각합니다. 절대적인 금액은 차선이죠. 제일 우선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고려하는 거는요, 뭐 퍼센테이지입니다. 예를 들면은 내가 500원, 1000원짜리 산다 그래도 편의점에서 사면은 뭐 20% 비싸게 사고 뭐 쿠팡에서 사면은 20% 싸게 산다면은 저는 2,000원짜리건 1,000원짜리건 그냥 쿠팡에서 삽니다. 왜냐하면 퍼센테이지로 그 퍼센테이지가 영향 큰 그 구매 기준 그런 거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그거. 왜냐면요, 그거 그 퍼센테이지 잘 모르고 그 맨날 사실 저희가 무슨 특별하게 무슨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이 생활비로 나가는데 생활비는 대부분이 뭐 구매 단가당 하나씩 해봐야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되기도 힘들죠. 일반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러면 몇만 원짜리, 몇천 원짜리 허투루 쓰고 몇만 원짜리 허투루 쓰고 그걸 10% 20% 많이 주다가 보면은 연간 소비가 10% 20%가 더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게 또 합치고 보면은 그게 또 몇백만 원입니다. 몇백만 원 혹은 몇천만 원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무척 중요합니다. 무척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 예, 뭐 저도 존리 대표님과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누구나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처음에 주식 같은 거 할 때 이것저것 알아, 무슨 무슨 그래프, 차트 아니면 뭐 각종 기법에다가 아니면 뭐 각종 도서 그런 거 많이 참고를 하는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주식 투자에 성공하는 거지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많이 쌓는 거는 또 다른 그거죠. 만약에 책을 읽는 게 목표면은 뭐 굳이 뭐 그런 책 읽을 필요는, 더 다른 책 보는 시간도 적으니까. 그 요점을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방금 한 얘기도 또 생각이 나는데, 그 직장 동료가 요새는 공부를 덜 해가지고 투자 성과가 좀 적다라는 거예요. 회사에 대한 연구를 덜 해서. 아니, 회사에 대한 연구를 덜 해서 그러면 아무 회사나 자꾸 연구를 하면은 돈을 더 벌겠습니까? 아니면은 안 될 회사를 자꾸 연구를 하면 돈을 더 벌겠습니까? 그건 참, 그게 되게 논리적인 모순이 되게 심하거든요. 그렇게 내가 회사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물론 어떤 관점에서 당연히 많이 알고서 하는 거는, 아예 생판 모르고 하는 거는 그렇겠지만, 안다라고 해서 내가 많이 안다라고 해서 내가 그 기업에 대해서 몇 프로나 알 수 있을까요? 일반인이. 그렇지 않을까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런 예를 들면 간단하게 해서 A와 B의 상품이 있습니다. 세상에 단 두 가지 상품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상품 중에 두 가지 상품 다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대체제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대체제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A가 B보다 조금이라도 좋고 조금이라도 싸면은 다 A를 사지 누가 B를 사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내가 A, 근데 내가 A밖에 몰라요. 다른 사람은 B도 알고 있고. 그럼 다른 사람은 B를 선택하고 A인가 B인가 어쨌든 그러겠죠. 제가 말씀드린 게 무슨 얘기인지는 아실까요? 예, 아실 거라 믿습니다. 또 뭐 이거 뭐 결산 간단하게 한다 그래 이거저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제가 이렇게 계속, 물론 당연히 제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워낙 총명하셔가지고 제가 이미 실제로 이렇게 되게 반복적으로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게 실제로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건요, 아까 말했던 대로 이게 주요한 것이고 이런 건데, 이런 간단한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자꾸 벗어납니다. 예, 제일 시작의 길을 제대로 잘 들어서야 그 다음 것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부디 여러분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파악하시고 그거를 지키신 다음 후에 그 다음 거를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